와, 이 꽃 좀 보세요. 몇 년이나 되었는지도 잊어버렸는데 종묘상 홈페이지에 수국처럼 풍성한 꽃이 피는 귀한 나무가 소개되었기에 한 그루 사다가 심을 장소를 고민하다가 뒷곁에 심었습니다. 몇 해 동안 꽃도 피지 않아 무관심하게 방치해 두었는데 오늘 우연히 뒷곁에 와보니 이렇게 예쁜 꽃이 화려하게 많이 활짝 핀 것을 발견하게 되었네요. 예전의 기억을 더듬어 보니 나무 이름은 유럽종 분꽃나무라고 하는 것인데 목수국처럼 수많은 꽃이 뭉쳐져 피고 있습니다. 가까이 가보니 향기가 아주 진하게 풍깁니다. 줄기가 자라 올라가면서 대칭으로 새로운 가지가 나오면서 커지고 있습니다. 꽃이 기대했던 것보다 훨씬 풍성하고 멋있습니다. 수국처럼 삽목이 잘 될지 모르겠지만 뒷곁에 한 그루만 키우기에는 너무 화려하고 아깝습니다. 삽목이 된다면 번식을 하여 정원의 앞쪽 잘 보이는 쪽에 많이 심어두면 정원이 한층 더 화려해질 것 같습니다. 꽃송이가 수국처럼 크기 때문에 가지가 밑으로 처지고 약해질 수도 있으니 가지치기를 해서 굵고 튼튼하게 키울 겸 잘라낸 가지를 이용해 삽목을 하면 좋을 듯 합니다. 밖에는 비가 계속 오고 있지만 집안에 가만히 들어앉아 있으니 지루하고 답답하고 몸이 건질건질해서 밖으로 나왔습니다. 유럽분꽃나무 꽃이 졌기 때문에 이제 가지치기를 해도 될 것 같습니다. 비가 오는 중이지만 밑에서 굵은 가지에서 강전정을 해서 키를 낮추고 굵게 키웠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아주 굵은 자리에서, 와, 나무가 굉장히 딱딱한데 어휴, 손으로 자르기가 아주 힘드네요. 어휴, 안되겠다. 전동 가위를 가져와야 되겠습니다. 손으로는 꼼짝도 안 하더니 전동 가위를 대니까 한 방에 나갑니다. 투명한 뚜껑이 있는 삽목 상자가 일반 트레이의 반만 들어가는 크기라서 삽목용 59 트레이를 반으로 잘랐습니다. 뿌리가 생겼을 때 뿌리에 산소 공급이 더 잘 되게 하기 위해 삽목 트레이의 사방으로 공기 구멍을 뚫었습니다. 이렇게 구멍을 뚫을 만한 적당한 공구가 없어서 긴 못을 라이터 불로 달구어 갖다 대니 이내 구멍이 뚫립니다.
삽목 상자에 트레이를 넣고 녹소토를 부어 넣어 채우고 물을 충분히 뿌려주었습니다. 분꽃나무의 가지를 잘라 굵고 튼튼하게 키우기 위해 잘라낸 가지를 적당한 길이로 잘라 물에 1시간 이상 담궈서 물을 올립니다. 묵은 가지이지만 굵은 가지가 삽목에 성공하면 처음부터 밑둥이 굵은 나무를 얻을 수 있기에 그냥 한번 시도해 보기로 했습니다. 묵은 가지 중에서 좀 가느다란 가지도 자르고 가지 끝에 새순이 생긴 것도 자르고 여러 가지를 시도해 봅니다. 굵은 꼬챙이로 미리 구멍을 만들고 준비한 삽목을 찔러 넣습니다. 물을 한 번 더 충분히 뿌려주고 습도를 유지하기 쉽게 투명 뚜껑도 덮었습니다. 녹소토에서 삽목이 더 잘 되는지 일반 상토에서 삽목이 더 잘 되는지 비교하기 위해 상토를 채운 삽목 트레이에도 똑같이 심었습니다. 둘 다 썬룸 안쪽 약간 그늘이 진 쪽에 두기로 합니다. 나중에 뿌리가 나서 삽목에 성공하면 예쁘게 촬영하여 소개해 드리겠습니다.